안녕하세요. 지유개의 지유와 이치예요. 오늘은 젤리 먹방 준비했어요. 치건은 어떻게 만드는지 보셨죠? 레시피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 쇼츠 보시면 돼요. 이쪽인가? 맛있게 먹겠습니다. 이치 먼저 먹자. 먹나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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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는 거야, 뱉는 거야? 다시. 자. 어, 또. 맛있어? 오케이. 저도 먹을게요. 이렇게 한 다음에 이게 내 거. 너무 달다. 이번엔 수박 젤리. 내비게이션이야? 내비게이션이야? 뭐야? 왜 이거밖에 안 들어있지 이게? 진짜 없다. 어휴, 이게 한번 얼렸던 거라 물. 아, 네네네네네. 얼렸던 거라 물. 아, 네네네네네. 음? 아, 아, 나 이게 제일 기대됐어. 나 이거 먹는다. 봐봐. 이거보다 동결 건조가 훨씬 맛있다, 진짜. 음.
음, 음, 잘 먹어요. 왜? 이치야, 너도 에 해봐. 너도 팔에서나 보자. 에. 이치도 에 해봐. 에. 안 해? 하지 마. 아, 이치야, 근데 나는 이치가 딱 그 두 개까지만 먹었으면 좋겠어. 그때 너가 지금 그 마음은 알아. 먹고 싶다라는 것을. 음. 음. 근데 이거 좀 슬프다. 이게 대륙이 다 사라졌어. 이거 지구, 이게 약간 그 지구 온난화를 경각심을 가지자고 만든 그런 메시지가 있는 간식인 건가? 이 두 개를 이렇게 섞으니까 이제 진짜 좀 지구 같네. 음. 네? 네, 아, 아, 알았어요. 네, 아, 아, 알았어요. 알았어요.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. 이것도 분명히 수박이었는데 그런 속담 있잖아요. 그 호박에 줄 긋는다고 수박 되냐. 줄 그으면은 수박 되네. 응? 아, 여러분, 이게 강아지한테 안전한 재료로 만들어진 건 맞는데요. 제가 만들면서 보니까 생각보다 이거 하나 만드는데 꽤 많은 우유 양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많이 안 먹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어, 잠깐만. 이치야, 누나 말 들어봐. 이치야, 누나 말 들어봐. 이치야, 누나 말 들어봐. 이게 지유개의 철학인데요. 지유개의 철학인데요. 컨텐츠.
보다도 이치가 더 중요해요. 그래서 이치가 있고 그 다음이 누나한테는 컨텐츠이기 때문에 지금 뭐 너가 이거 많이 먹으면 그림은 좋을 수 있겠지. 근데 누나는 이, 그만 먹었으면 좋겠어.
이치야, 누나도 그만 먹을게. 알았지? 우리 이쯤에서 그만하자고. 알았지? 어. 미련 없이 가버리네? 하나만 더 먹자, 하나만.